대단지, 역세권, 학세권, 공세권 등 다 갖춘 아파트 지금 시작합니다. 높은 층고와 더불어 넓은 특화 평면과 놓칠 수 없는 한시적 혜택까지 아파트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분양뭐하니? 이번 소개할 지역은 바로 수원특례시입니다. 대방건설 시공 디에트르 더리체 첫 번째 단지이며 768세대 중 소량 미계약분 세대 줍줍 가능합니다. 영상 보시다 아래 번호로 빠르게 예약 연락하신 뒤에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곧 완판 예정입니다. 주차 걱정 없는 아파트입니다. 세대당 2대 가능하기에 늦은 시간 퇴근하여도 고민 없겠죠? 2.6m 높은 천정고를 자랑합니다. 넓은 개방감과 공간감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유리난간과 통창 채택으로 고급스럽고 깔끔한 내외관을 구현했습니다. 당사 디에트르 더리체 1차는 대지 면적이 약 12,920평 정도이며 지하 3층에서 지상 29층 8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장 주소는 경기도 수원특례시 장안구 이목동 511-1번지 1원입니다. 이목지구 도시개발개혁 A4 블럭입니다. 역세권 아파트로서 1호선 성균관대역 가까우며 인덕원동탄선 106역 예정지와도 가깝습니다. 한정거장 의왕역에선 GTX-C 노선까지 이용할 수 있어서 매우 편리한 교통입지도 한몫합니다. 단지 옆으로 상업용지에는 의무적으로 30% 교육특화 지정 전문학원가가 예정되어 있어 명품 학군 입지로 향후 집값 상승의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768세대 공급이며 향후 1744세대 분양 예정입니다. 두 단지 합쳐 2512세대 공급입니다. 아파트 단지 앞에 교육 관련 시설 확보 의무라 상업시설의 30%가 전문학원가로 형성 예정입니다. 초등학교, 국공립 유치원과 생태근린공원까지 없는 게 없는 아파트네요. 최고입니다. 단지 중앙에 위치할 고품격 커뮤니티 수영장과 다목적 체육관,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독서실, 북카페, 아이돌봄 센터까지 이 지역 최고가 아닐까 싶네요. 자, 이제는 아파트 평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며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먼저 아홀 9평 84제곱미터 B타입입니다. 판상형 포베이 구조에 알파룸 제공, 각동 1, 4, 5 라인 배치입니다. 다음은 84C타입입니다. 탑상형이며 넓은 거실이 특징이며 각동 2, 3, 5 라인에 위치합니다. 모델하우스는 100% 예약제로 운영됩니다. 청약통장 필요 없고 자녀세대 계약금만 넣고 3년간 비용 부담 없습니다. 서두르세요. 아차! 수영장 있다고 관리비 비싸다라는 편견은 디에트르에서는 옛말입니다. 사용 안 할 시에는 0원입니다.
자, 유니트 안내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우선 현관 들어오시면 좌측에 신발 수납 공간 두 칸이 제공됩니다. 자주 신는 신발은 아래 두시면 되고요. 바로 옆에는 현관 팬트리가 제공됩니다. 무상으로 말이죠. 여러가지 물품을 보관할 수 있어서 좋네요. 작은 창으로 환기까지 되고 시스템 선반도 포함 품목입니다. 현관 중문은 유상이라고 합니다. 이번엔 자녀방 첫 번째와 두 번째 방 소개합니다. 가변 벽체라서 계약 시 라이프 스타일의 가족 구성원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꼭 견본주택 오셔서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공동욕실입니다. 부부욕실에 샤워부스 설치가 대부분인데 이곳은 공용욕실에 설치됩니다. 다음은 거실 장식장입니다. 무상 제공됩니다. 소중한 것을 보관하기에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온 가족이 모이는 거실 공간입니다. 층고 최대 2.25m라서 넓은 효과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 소개드립니다. 영상 보이시는 식탁은 연출형입니다. 주방은 디귿자로 배치되며 이동 동선이 짧아서 이용하실 때 편리하시며 상하부 수납시설이 좋습니다. 주방 옆에 있는 다용도실은 세탁 건조기를 넣고 그 안쪽에는 에어컨 실외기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 있는 알파룸은 촬영이 안 된 점 양해 바라며 견본주택 오시면 친절 안내드리겠습니다. 층고 보시면 타사 대비 270mm 더 높은 우물천정도 보실 수 있습니다.
끝으로 안방 공간을 소개하겠습니다. 안쪽에 드레스룸이 넓게 준비되어 있고 창호가 있기에 맞통풍 환기도 가능합니다. 부부 욕실은 욕조가 들어갈 정도로 넓습니다. 파우더룸은 거울 뒤편으로 수납 공간이 넉넉히 있으며 상판 아래쪽 또한 수납장이 무상으로 시공됩니다. 안방 뒤 화장 발코니의 경우 가구 도어와 시스템 선반이 무상으로 설치 제공됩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 감사드리오며 구독과 좋아요도 무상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